이 번 드라마 스카이캐슬이 생각납니다. 우리가 말했는데, 그죠?
어, 말했는데.
예, 보셨나봐요, 드라마를.
네.
대학이 뭘까요? 하셨는데.
제가 대학을 자퇴를 해본 전력이 있거든요.
음,
저는 처음에는 그러니까 대학은 공부를 하러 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학교에 가니까 이거는 공부를 하는 곳이 아니라 정말 놀자판이다.
네. 음,
그리고 학교에서 교수님들한테 배우는 그런 지식들은 내가 혼자서도 얼마든지 탐구할 수 있는 지식이다 하고 생각하고서 학교를 자퇴를 한번 했었어요.
음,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취업을 했는데 다르더라고요. 내 생각이랑 다르더라고요.
그죠. 그럼요.
그래서 그 대학에 다시 돌아가서 나의 생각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고, 그리고 그 안에서 만나는 친구들의 폭을 조금 더 넓혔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대학교 때 그 다른 전공 친구들이랑 이렇게 교류하면서 얻게 됐었던 그런 지식들이 현재 지금 이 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그리고 대학교 때 만났었던 친구들이 가장
음, 음.